이번 영상에서는 이재명과 쌍방울 김성태 전 회장 사건의 어떤 새로운 흐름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원은 이미 김성태 전 회장이 이재명 당시 경기지사와 직접 통화했다는 진술의 신빙성을 인정한 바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정권이 바뀌고 나서 김성태 전 회장의 태도가 미묘하게 달라지고 있습니다. 과거엔 이재명과의 연관성이 부각됐던 발언들이 이제는 직접 소통한 적은 없다라는 식으로 바뀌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단순한 뉘앙스의 변화일까요? 아니면 치밀한 재판 전략의 일환일까요? 자, 오늘 뉴스데일리베스트에서는 이 사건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지난 2024년 6월 중앙일보가 입수한 1심 판결문에 따르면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의 재판부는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이 2019년 1월과 7월 두 차례 이재명 당시 경기지사와 통화했다는 진술을 신빙성 있게 받아들였습니다. 이 시기는 쌍방울과 북한 조선아태평화위원회 간의 경제협력 협약식 직후와 필리핀 마닐라에서 열린 아태평화국제대회 기간이었습니다. 재판부는 김 전 회장의 진술이 구체적이고 경험하지 않았다면 알기 어려운 수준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첫 통화 당시 김 전 회장이 만찬 자리에서 경기도 스마트팜 500만 달러를 제 돈으로 하게 됐다고 말한 뒤에 이화영이 전화를 바꿔줘 이재명 지사와 앞으로 열심히 하겠다라는 취지로 통화했다는 내용이 판결문에 적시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통화는 2019년 7월 마닐라 행사 기간에 이루어졌는데요. 김 전 회장은 당시 경기지사 방북 비용 300만 달러 중 일부를 북한 측에 전달했고, 역시 이화영이 전화를 바꿔줘 당시 이재명 지사와 북한 사람들을 초대해 행사를 잘 치르겠다, 나도 방북을 추진하겠다라고 말했다는 진술이 기록됐습니다. 재판부는 김 전 회장이 쌍방울 대북 사업 추진에 있어서 경기지사와의 동행이 필요하다고 보고 경기도의 전폭적인 지원을 기대했을 것이라고 분석했는데요. 이 때문에 경기지사 방북 비용을 대납할 유인이 충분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재명은 해당 통화에 대해서 기억이 안 난다라고 답했다는 점입니다. 술자리에서 전화를 바꿔준 것 같지만 자신이 걸거나 명확히 대화한 기억이 없다는 애매한 해명이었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이러한 부인보다는 당시 정황과 진술의 구체성을 더 신뢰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주목할 점은 정권이 바뀐 뒤 김성태 전 회장의 태도인데요. 최근 수원지법 공판에서 김성태는 이재명 대통령과 직접적으로 관계되거나 소통한 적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변호인도 이재명과의 공범관계는 인정하지만 이재명은 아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쟤는 법정에서 인정된 이재명과의 통화 진술과는 다른 뉘앙스이지요. 과거엔 사건의 핵심 연결고리처럼 보였던 통화 사실이 이제는 없었다라는 쪽으로 변하는 모습입니다. 겉으로는 단순한 증언 정정처럼 보여지지만 정치 환경 변화 속에서 재판 전략을 바꾸는 것으로 해석할 여지가 크다라는 것인데요. 아시다시피 김성태 전 회장은 현재 대규모 횡령, 배임, 자본시장법 위반, 대북송금 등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대북송금 800만 달러 중 500만 달러는 경기도 스마트팜 지원, 300만 달러는 경기지사 방북 비용으로 북한에 전달한 것으로 기소가 됐지요. 자, 그런데 정권교체 이후에 김성태가 굳이 이재명과의 직접적 소통은 없었다라고 선을 긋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단순한 발언상의 뉘앙스 조정이 아니라 법정 전략과 정치적 셈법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 우선 첫째, 이는 본인 형량 감경을 노린 방어 전략일 수가 있습니다. 재판에서 이재명과의 공모가 인정되면 사건은 단순 기업인 범죄를 넘어 정치적 게이트로 비화가 되고 김성태 본인의 범죄 가담 정도도 한층 더 무겁게 평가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형량도 늘어날 수밖에 없겠지요. 따라서 법정에서 직접 소통은 없었다고 주장함으로써 공모 구조에서 자신을 한 발 빼는 효과를 노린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 현 정부의 사법부와 수사기관이 이 사안을 바라보는 시선을 고려했을 가능성, 바로 이것입니다. 정권교체 이후에 사건의 정치적 프레임이 달라진 상황에서 불필요하게 정치적 파급력을 키우는 발언은 스스로에게 불리하다고 판단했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즉, 이재명과의 연결고리를 희석시켜서 사건을 개인 범죄로 축소하려는 시도입니다. 그리고 셋째, 재판부를 신뢰하지 못해서일 수가 있습니다. 재판부가 피고인의 태도, 진술 일관성을 보는 것은 어떤 교과서적인 얘기일 뿐이고 이미 편향된 재판부가 정치적 파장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것이라고 예상하기 때문에 김성태가 전략적으로 자신의 발언을 재구성해 법적, 정치적 리스크를 최소화하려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법원은 이화영 전 부지사가 경기도 평화부지사 지위를 이용해 사기업을 동원해 북한 조선노동당의 자금을 지급한 범죄를 저질렀다고 판시했습니다. 남북교류협력사업이라는 명분이 있더라도 법적 위반 가능성이 높다라고 강조했지요. 그런데 핵심은 이재명이 공범 또는 주범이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김성태의 입장 변화가 이 과정에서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두고 볼 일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뇌물횡령 사건이 아닙니다. 대북송금이라는 매우 민감한 사건임과 동시에 비단 국내적으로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 미국 등 국제사회에서도 상당한 영향을 미치는 파급력 있는 사건입니다. 특히나 외국환거래법, 남북교류협력법 위반 의혹은 곧 국가안보와 제재 이행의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와 미국의 독자 제재 체계 하에서 북한 관련 자금 이동은 최고 수준의 경계 대상이기 때문이죠. 아까도 언급해드렸습니다만 1심 판결문 요지에 경기지사 방북 비용과 스마트팜 비용 명목의 대납 진술이 존재합니다. 만약 제3자 대납 구조로 북한 측 기관 인물의 실질적 편의 제공이 됐다면 이는 국내법 위반을 넘어 국제제재 회피 소지까지 제기될 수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 이 사건은 이재명 방북 추진이라는 사실이 법원 판결문이라는 국가사법기관의 공식 문서에 명시됐다는 점에서 그 정치적 함의가 굉장히 큽니다. 쟤는 단순한 언론 보도나 정치적 주장과는 차원이 다르며 재판부가 인정한 사실이라는 점에서 향후 정치권과 법조계에서 강력한 근거 자료로 활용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아무리 당사자가 부인하더라도 판결문이라는 공식 기록은 역사적 기록으로 남기 때문에 대중과 유권자, 정치적 경쟁자 모두가 이를 인용하고 문제 제기를 할 수 있는 그 자료, 기본 자료, 기반이 됩니다. 결국 이는 이재명에게 있어서 정치적 입지, 리더십 유지에 있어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는 장기적인 족쇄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보수파 진영에서는 이미 물 건너간 과거의 사건으로 치부하는 것을 경계해야 할 것이고요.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봐야 할 사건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